해독과 대사에 부담이 될 만한 것들, 고단백, 고지방, 고열량, 고염분 추천드리는 것들이 베리류들 정말 좋고, 많이 알려진 것처럼 밀크시슬, 콩을 통한 단백질 섭취가 지방질 흡수에서도 안전하고 단백질의 부담도 적고 해독과 대사의 부하가 덜 걸리니까요. 좋은 거 드시려고 하지 마시고 부담될 만한 걸 어떻게 내가 효과적으로 줄일까에 집중하시면 좋겠다가 이 식품 권장의 핵심일 것 같습니다. 자가면역 간질환 환자분들 중에 항산화 식품들 추천드리는 것들이 베리류들 정말 좋고, 많이 알려진 것처럼 밀크시슬, 서양 엉겅퀴에서 원료가 되는 건데, 밀크시슬 같은 경우는 M타입 분들한테는 저는 권장드립니다. 특히나 타입에 맞기도 하는데 원료가 요즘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천연물 기준으로 천연물을 가지고 100% 천연물 베이스로 만든 제품들도 많이 보여서요. 또 M타입 분들 중에서도 타입에 맞는 분들은 굳이 제한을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권장이라는 게 안 드셨던 분들한테 드셔라는 아니고요. 드시고 계셨다면 굳이 급하게 빼야 될 약은 아니다. 계속 강조드리지만 뭘 더 좋은 거라고 해서 더 열심히 드시려고 하지 마시고 필요한 만큼이 중요한 거고, 과한 거 모든 게 간질환 환자분들한테는 독이 되니까 주의하시라고 말씀드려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베리류들은 아주 권장드리는 음식 중에 하나고요. 토마토 녹차도 마찬가지로 토마토 같은 경우는 M타입 분들 라이코펜이 아주 중요한 항산화 효과를 내는 물질이 맞아서 많이 권장드리고요. 녹차 같은 경우는 S타입 분들에게 무난하게 권장드리는 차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오메가3 좋죠. 지금까지 자가면역 질환이 좋다고 하는 음식들 다 나오면 다 거기서 거기에요. 결국 오메가3, 항산화 물질, 비타민 A, C, E 다 이런 쪽으로 돌아가는데 다 같은 원리거든요. 충분히 좋고요. 비타민, 미네랄은 항산화 효과와 다 연결해서 비타민 A, C, E가 많이 들어있는 것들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항산화라는 게 너무 쉽게 쓰이는데 antioxidant라는 의미는 산화로 인해서 산화 산물들을 환원을 도와주는 물질들이잖아요. 간의 해독이라는 게 결국 이 산화 물질들을 환원시키는 과정들이거든요. 그걸 도와주니까 항산화 물질들이 좋다라고 하는 거라, 결국은 이런 것들에 다 기저를 들어가 보면, 뒤로 돌아가 보면 결국 간의 부담을 줄여주자, 이게 핵심이니까요. 다시 돌아와서 좋은 거 드시려고 하지 마시고 간질환 환자분들은 안 좋은 걸 어떻게 피할까가 훨씬 더 중요하다, 설명을 꼭 드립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들이 중요한 이유는 이 체내 담즙 정체를 좀 뚫어주는 걸 많이 도와주고요. 불필요한 콜레스테롤 배출도 많이 도와주고 체내에 불필요한 숙변을 빼내주는 효과들이 섬유질의 효과니까 간의 부담을 많이 덜어주니까요. 단백질 풍부한 저지방 식품 아주 중요하고요. 단백질이 좀 어려운데 간질환 환자분들은 또 단백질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파괴된 간이 재생하기 위해서 중요한 재료가 단백질이라 단백질은 잘 드셔야 되는데, 주로 우리가 단백질 많은 음식들은 고기를 생각하니까 고기 같은 경우는 지방이 많이 껴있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방질 흡수가 떨어지는 상태이다 보니까 이 고기 중에서도 좀 기름기가 없는 고기를 많이 추천드리다 보니 보통 오리고기나 닭고기 같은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타입에 맞는 분들은 드셔도 되는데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흡수가 유리할 것처럼 생겼지만 이 단백질들이 오히려 간에 또 해독에 부담을 주는 음식으로 작용하다 보니까 M타입 분들은 맞는 분들은 드시지만 S타입 분들은 오리나 닭을 특히 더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런 일반적인 상식과는 좀 차이가 있고요.
그럼 S타입 분들은 제일 안전하게는 육류보다는 대표적으로 두부, 콩이죠. 콩을 통한 단백질 섭취가 지방질 흡수에서도 안전하고 단백질의 부담도 적고 해독과 대사의 부하가 덜 걸리니까요. 그쪽을 많이 권장을 드립니다. 자가면역 간염 환자분들은 제가 더 집중하는 건 자가면역 간질환 전반에서 봤을 때 최근에 임상에서 보면 자가면역 간염만 갖고 계신 분들보다 담관의 이상까지 같이 동반한 경우가 많거든요. GGT 수치나 ALP나 빌리루빈 이상까지 같이 나타난 분들을 많이 보는데, 이런 분들은 더 주의하셔야 되는 건 어떤 좋은 음식보다 이 질병의 특성이랑 연결했을 때는 지방대사가 많이 떨어져요. 담즙산이라고 하는 지방을 소화 흡수하기 위해서 필요한 물질 분비에 이상이 생긴 상태다 보니까 지방질 소화가 떨어지다 보니 그에 맞춰서 지용성 비타민들이 많이 결핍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쪽은 좀 의식적으로 챙겨서 드실 필요가 있다. 지용성이라고 하면 A, D, E, K 같은 것들이죠. 이런 지용성 단백질은 의식적으로 챙기시는 게 중요하지만 그거 이외에는 자가면역성 간염 환자분들께 더 추천드릴 만한 건 별로 없고요. 지방 흡수가 떨어지니 양질의 지방질을 먹는 게 중요하다. 특히 양질이라는 거는 양보다 타입에 맞는다는 게 핵심이라 타입에 맞는 지방질 섭취가 특히 자가면역 간염 환자분들 중에서 담즙 정체까지 나타난 분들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 한약이라고 하면 또 생약제, 녹즙이라고 하면 환자분들이 많이 거부감을 느끼시는데, 제가 참 안타까운 게 PSC나 PBC 같은 질환들이 특히 PBC의 대표적으로 그냥 가장 표준하게 쓰는 약이 우루사라는 약인데, 사실 우루사도 굳이 따지면 한약에서 나온 <laughs> 거거든요. 이제 우리가 웅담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이제 쓸개죠. 곰의 쓸개에서 추출한 물질을 가지고 합성을 하는 건데, 쓸개라는 물질, 그러니까 담즙산의 분비를 촉진해주는 약물이잖아요. 제가 우루사 같은 경우에는 조금 환자분들한테도 쓰시는 분들한테는 잘 안 끊게 하는 약 중에 하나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 거의 유일하게 약물들 중에 뭔가를 촉진해주는 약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부분의 약물들은 뭔가 자르고 억제하고 누르는 약들이 많은데, 우루사는 담즙산 분비를 촉진한다는 의미가 간을 해독을 도와주고요, 간에 쌓여있는 물질들을 배출시켜서 치료하는 약물 중에 거의 저는 유일하게 보는 양약층에서는 그런데, 이걸 똑같은 원리가 우리가 한약재를 쓰는 거거든요. 사실 녹즙 생약의 원리 자체가 제가 많이 쓰는 녹즙제로는 특히 간질환 M타입 분들은 미나리를 많이 쓰고요. 또 생약제들 중에서는 치자라고 하는 한약재들을 많이 쓰는데 인진쑥 이 두 가지를 많이 쓰는데요. 이 두 가지가 다 간에서 생기는 담즙의 정체를 많이 풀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약재들이에요. 이 약을 쓴다 그러면 사실 원리적으로는 우루사랑 비슷한 원리인데, 환자분들 또 한약재 하면 간에 부담된다 이것만 딱 꽂히셔서 불안해 하시는데 그렇지 않고요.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들도 결국 한약재랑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음식 먹는다 생각하시고 타입에 잘 만든 것들로는 충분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것들은 받으셨으면 좋겠다.
하지만 꼭 전문가에게 잘 받으시고요. 우리가 약인성 간손상에서 한약이라고 지목되는 것들 보면 다 한의사들 처방이 아니라 보통은 일반 민간에서 본인이 처방받은 거 아닌 뭐 좋다 하니까 다려 먹어서 생기는 간 수치 이상이 많지, 제대로 된 처방된 약들은 그렇게 간 손상을 일으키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설명드리고 싶은 건 녹즙 생약 섭취 후에 긍정적 효과를 보인 환자 사례 당연히 많고요. 보통 근데 저희가 치료하는 분들은 막 몇천 대 이런 환자분들이 아니라 만성적으로 보통 세 자릿수 뭐 100, 200, 300 정도대의 간 수치를 꾸준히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치료를 하면서 정상 범위로 돌아오는 경우는 많이 보는데, 이런 분들도 제가 어려운 이유가 치료를 해보면 간 수치도 똑같은데요. 다 자가면역 질환이랑 동일하게 간 수치가 이렇게 떨어지지 않아요. 치료되는 과정에서 해독 과정이 보통 올라갈 때 초기에 간 수치가 약간 올라갔다가 떨어지는데, 그 올라가는 흐름이 예상 가능한 범위와 허용 가능한 범위 안에 있느냐를 보는 건데, 자가면역 간질환 환자분들은 보통은 초기 한 달 정도는 생약제들도 녹즙도 잘 안 쓰고요. 반응을 보면서 식사만 했을 때 혈액이 내가 갖고 있는 간 수치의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를 먼저 한 달 동안 관찰을 하고요. 약을 쓰면서 그 범위에서 벗어났는지 아닌지를 보면서 약에 대한 반응을 확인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정말 안전하게 사용하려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가 루틴하게 혈액을 통해서 튀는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관찰하면서 하니까요. 그렇게 사용한다는 점 말씀드리고, 긍정적인 효과를 보인 환자 사례 당연히 많이 있고 그건 제가 블로그에 많이 써놓고 있으니까 사례에 대해 집중하지 마시고, 좋아진 것만 극단적으로 보면 이렇게 높았던 게 떨어졌다가 결론처럼 보여주면 그것보다 핵심은 그 흐름이다. 면역계 질환이라는 점을 이해하신다면 자가면역 질환의 그 흐름을 따라서 회복된다는 점을 잘 이해하시고 사례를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딱 명확히 답변 드릴 수 있는데 좋은 거 없고요. 빼시는 게 정답입니다. 진짜로 자가면역 간염 환자분들은 제발 좋은 거 드시려고 하지 마시고 빼고 빼고 빼야 낫는 병이라고 꼭 설명을 드리고요. 자가면역 간염, 그러니까 정확하게 간질환의 특성인데, 간이라는 장기는 뭘 좋은 걸 해서 회복하려고 하실 게 아니라 쉬게 해주시는 게 치료의 핵심입니다. 간이 힘들어할 만한 상황들을 최대한 다 찾아서 다 제거해줘서 간의 부담을 줄이는 게 치료의 핵심이고요. 간은 우리 몸에서 화학 공장이라고 많이 이야기하죠. 하는 일들이 500가지가 넘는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 중에 메인 두 가지 역할을 꼽자면 해독과 대사예요. 이 말은 해독과 대사라는 건 우리가 살면서 계속해야 되는 일들인데 그 두 가지의 부담이 걸리면 나머지 500가지 역할들이 같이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이 두 가지의 부담을 줄이는 게 간질환 치료의 핵심이고요. 간질환 치료를 한 단어로 정의하면 절제입니다. 이건 뭘 더해서 치료하는 질환이 아니라 뭘 덜 해야지만 치료되는 질환이라고 많이 설명을 드려서 타입별 식품 추천드릴 거 없고요. 타입으로 잘 분류해드린 것들을 과하지 않게 드시는 게 제일 핵심이라고 많이 설명을 드립니다. 좋은 것도 과하면 다 문제가 됩니다. 추천해드리면 그것만 또 열심히 드시니까요. 이거는 그렇게 치료하는 병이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제 고지방 음식들은 특히 이 환자분들은 주의하셔야 되는 게 지방질 흡수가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고요. 그 중에서도 잘못된 포화지방이나, 포화지방이 나쁜 건 아니지만 포화지방 비율이 높은 음식들이나 트랜스지방의 함량이 높은 음식들은 그런 의미에서 위험하고요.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튀긴 음식들이 대표적으로 트랜스지방, 포화지방이 모두 많으니까요. 간에 당연히 부담을 줄 수 있어서 튀긴 음식들은 주의하시는 게 좋고요. 패스트푸드도 마찬가지. 특히 고지방 고칼로리 음식들은, 그러니까 제가 계속 강조드리지만 간은 대사 해독의 핵심인데, 대사라는 말은 고칼로리 고지방이 들어오면 그것도 대사해내야죠. 쓰려고. 그 과정에 부하가 걸리는 거라 간은 부담스러운 음식은 다 줄이는 게 낫다. 자극적이고 부담스러운 음식은 결국 그 부담은 누가 지냐면 다 간이 지는 거니까 간의 부담을 낮춰주는 게 중요하고요. 기름진 음식도 마찬가지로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같은 지방 많은 고기들을 주의하라고 하는데, 뭐 틀린 말은 아닌데 그렇다고 오리와 닭이 안전하냐 하면 타입에 맞는 분들한테는 안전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한테는 그것보다 오히려 돼지고기 중에 S타입 분들 중에 차라리 만약 꼭 드셔야 된다면 돼지고기 중에 좀 기름기가 없는 부위들을 더 권장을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항상 표준적인 치료도 중요하지만 표준적인 내용은 아셔야 돼요. 왜 이 음식들을 주의하냐라고 이야기하는지는 이해하시면서 그걸 내 유전체 타입에 적용해서 생각하시는 연습을 환자분들 많이 그걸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여기 알코올. 당연하죠. 뭐 간에 직접적인 부담을 주는 음식이니까요. 알코올 음료들은 간 독성 자체가 위험하고 간세포 손상을 유발하고, 당연히 간염 환자분들 중에 술 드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셔서 이 정도는 뭐 설명드릴 것도 없을 것 같고요. 고염식품들도 마찬가지인데 염분이 과도하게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간의 부담도 부담이지만, 아까 간질환이 진행이 되기 시작하면은 문맥압 항진으로 인해서 간의 기능 저하로 인한 부종과 문맥압 항진 같은 고혈압 증상들이 나타나기가 쉬운데, 이런 경우에 고염식품은 그걸 더 악화시킬 수 있어서 주의하자는 건데요. 근데 이거는 이미 그렇게까지 진행된 분들이 아니라면 염분은 그렇게 제한하시라고 저는 권장드리지는 않아요. 적정량 염분은 필요하거든요. 이 적정량의 기준이 현대에서 너무 우리가 짠 음식에 익숙해서 그것보다는 좀 낮추실 필요는 있다. 근데 그렇다고 너무 저염식에 집착하실 필요는 없다. 스낵류들, 뭐 감자칩, 짠과자, 당연히 그건 권장드리지 않겠죠. 정제된 탄수화물, 혈당을 급격하게 올릴 가능성이 높아서인데, 정제 탄수화물이라는 말은 음식이 장에서 소화돼서 바로 간으로 넘어가서 간에서 대사해야 될 당으로 바로 내리꼽는 거잖아요. 이런 정제 탄수화물들은 당연히 간에 부담이 되고요. 간 질환이 있는 분들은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시는 게 좋고요. 설탕도 마찬가지로 직접적인 당분 섭취는 간에 부담을 많이 줍니다. 줄이시는 게 좋고요.
저는 타입에 맞는 분들 중에서 간질환 환자분들 중에 담즙 정체가 있을 때 의외로 커피가 조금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이거 환자분들마다 조금 다른데 이렇게 말하면 또 본인이라 생각하고 드시니까 그냥 드시지 말라고 권장드리고요. 카페인의 간의 작용은 좀 애매하네요. 이 부분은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어렵게 뭐 이런 거 제한할 게 너무 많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냥 쉽게 간은 우리 몸의 해독과 대사를 주관하는 장기다. 해독과 대사에 부담이 될 만한 것들, 대표적으로 고단백, 고지방, 고열량, 고염분 뭐 이런 식품들은 간에 부담을 주기가 쉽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서 항상 과한 걸 주의하자. 자가면역 간염 환자분들은 좋은 거 드시려고 하지 마시고 부담될 만한 걸 어떻게 내가 효과적으로 줄일까에 집중하시면 좋겠다가 이 식품 권장의 핵심일 것 같습니다.